요즘 유독 자주 들리는 말이 있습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물론 좋은 말입니다. 그런데요, 정말 칭찬은 늘 좋은 걸까요? 한번 솔직하게 생각해 보시죠. 누군가 나에게 너무 과한 칭찬을 했을 때 진심으로 고마웠던 적이 있나요? 아니면 어색하고 부담스러웠던 적이 더 많았나요? 어쩌면 칭찬이 꼭 좋은 것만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SNS로 감정이 과장되고 사람들이 관계 안에서 진심보단 포장에 익숙해진 시대에서는 과한 칭찬은 오히려 진심보다는 어색한 가식처럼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우리는 언제부터 칭찬을 관계의 전략으로 사용하기 시작했을까요? 그리고 과연 그것이 상대를 위하는 방법일까요? 오늘은 그 진실을 아주 깊숙하게 그리고 단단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한 번쯤 이런 경험 있으셨을 겁니다. 어느 모임에서 누군가 갑자기 "와, 진짜 대단하세요" 하며 상대방을 마치 연예인이라도 된 것처럼 치켜세웁니다. 말은 칭찬인데 듣고 있자니 어딘가 이상하죠? 그 순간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저건 진심이 아니라 분위기 맞추는 거네. 저렇게까지 말해야 하나? 혹은 더 솔직하게 나를 낮춰서 저 사람만 띄우는 느낌인데? 맞습니다. 칭찬이 독이 되는 순간은 바로 이럴 때입니다. 진심 없는 올려치기는 존중이 아니라 위계의 신호가 되어버립니다. 진짜 존중은 위에서 아래를 보는 게 아니라 옆에서 같이 바라보는 시선에서 시작됩니다. 칭찬이 갖는 진짜 위험성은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사람은 칭찬을 받으면 일시적인 만족감을 느끼지만 그 칭찬이 과할수록 이걸 유지해야 한다는 압박을 함께 느끼게 됩니다. 예를 들어, "와, 넌 진짜 완벽하다" 라는 말을 자주 들은 사람은 오히려 실수하거나 부족한 모습을 보일 때 자신의 가치가 무너지는 듯한 불안을 경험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걸 칭찬의 덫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칭찬이 격려가 아니라 기대치라는 족쇄가 되어 자신의 자율성과 감정을 통제하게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좋은 관계에서는 넌 완벽해가 아니라 그 상황에서 그렇게 대처한 거 정말 인상 깊었어와 같이 구체적이고 사실 기반의 피드백이 더 건강합니다. 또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칭찬을 자기 포장의 도구로 사용한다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상황이죠. 와, 너는 진짜 대단하다. 난 그런 거 절대 못해. 표면상 칭찬처럼 들리지만 그 속엔 자기 합리화가 섞여 있습니다.
그 말의 숨은 뜻은 이렇습니다. 너는 그런 사람이니까 당연히 잘하지. 나는 원래 그런 사람 아니니까 못해도 괜찮아. 이런 식의 칭찬은 상대를 진짜 존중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정당화하면서 상대를 특정 이미지로 고정시키는 방식입니다. 칭찬을 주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관계의 거리를 만드는 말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럼 진짜로 건강한 칭찬은 무엇일까요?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존중 기반의 칭찬은 상대의 행동과 노력에 집중한다. 예를 들어, 와, 너 진짜 똑똑하다. 그 자료를 분석해서 저렇게 정리한 거 꽤 시간 많이 들었겠다. 대단하다. 이 두 가지 표현의 차이는 엄청납니다. 전자는 타고난 능력을 전제로 한 추상적인 칭찬이고 후자는 노력과 행동을 인식해주는 구체적 존중입니다. 왜 이게 중요할까요? 전자는 상대를 고정시키고 후자는 발전을 가능하게 합니다. 진짜 존중은 상대가 스스로를 성장시킬 수 있게 만드는 말입니다. 넌 원래 잘하잖아가 아니라 그만큼 노력했구나가 되어야 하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은 마지막으로 누군가를 칭찬했을 때 진심이셨나요? 혹시 이런 마음 아니었나요? 분위기 살리려고, 뭔가 돌려받기 위해, 내 이미지 좋게 보이려고. 불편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걸 마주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칭찬이 진짜 힘을 가지려면 먼저 동기가 순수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표면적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칭찬은 그저 사탕 발림일 뿐입니다. 그 사람을 진짜 존중한다면 그 사람이 듣고 싶은 말이 아니라 필요한 말을 하는 용기도 필요합니다. 존중은 단지 좋은 말이 아닙니다. 성장에 도움되는 진실된 말이 존중입니다. 또 하나 놓치면 안 되는 사실이 있습니다. 칭찬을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받는 태도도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국 사회에서는 과한 겸손이 오히려 칭찬을 무력화시키곤 하죠. 아유, 아니에요. 저 아무것도 한 거 없어요. 이런 반응은 듣는 사람의 진심을 무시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정중하게 그리고 고맙게 받아들이는 것이 상대와의 관계를 깊게 만들 수 있습니다. 칭찬은 주고받는 소통의 언어입니다. 그래서 진짜 중요한 건 상대방을 높이는 게 아니라 서로를 수평적으로 바라보는 자세입니다. 마무리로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칭찬이란 건 결국 관계의 언어입니다. 그 언어가 존중으로 작동하려면 기계적인 예의가 아니라 맥락과 진심이 담겨야 합니다. 앞으로 누군가에게 칭찬하고 싶을 때는 이 질문을 먼저 해보세요. 이 말이 진짜로 저 사람에게 도움이 될까? 지금 내가 하는 말이 상대를 위하는 말일까? 나를 위한 말일까? 칭찬이 때로는 독이 되는 이유는 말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그 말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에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정리하자면 칭찬을 잘하는 사람은 말을 화려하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상대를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과하지 않게 진심으로 그리고 그 사람의 성장에 보탬이 되는 방식으로 칭찬을 해보세요. 올려치기는 결국 관계를 망칩니다. 하지만 함께 걷는 존중은 관계를 오래가게 만듭니다. 칭찬은 전략이 아니라 연결입니다. 진심이 담긴 언어는 그 무엇보다 오래갑니다. 앞으로는 말로만 좋은 사람이 되는 해가 아니라 진짜로 존중의 태도를 익히는 해가 되면 어떨까요? 칭찬을 통해 누군가에게 색을 칠해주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원래 색을 인정하고 함께 바라봐주는 사람이 되는 것. 그게 진짜 멋진 사람이 아닐까요? 말보다 깊은 관계를 맺고 싶다면 오늘부터 바꿔보세요. 올려치기가 아닌 진짜 존중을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